저기? 날라가자. 어, 이거 아닌데? 어, 여기 있다. 구덩이로 빠져야 되잖아. 여기서 밑으로, 남쪽으로. 다 왔다.
마침 잘 오셨습니다. 소개할 친구가 있거든요.
어, 오랜만이네요? 브린테? 이름이 브린테였어?
다시 지지 공일사칠은 심연가열로 골렘 작업장의 마지막 유지보수 기계예요.
이름은 생각해 본 적이 없어서. 이거 뭐야? 삐빅.
안녕 지지.
안녕, 지지. 만나서 영광입니다. 탈환에 도움을 주셨으면 합니다. 인사말을 흉내낸 듯한 소리를 연달아... <laughs> 이거 해야겠네. 흉내낸 듯한.
전 기록보관소의 관리자입니다.
내가 우연히 그랬으니까. 정찰 명령, 정찰 명령 내리기. 정찰? 이렇게 정찰하라고? 미키. 눈썰미 좋은 고블린을 속입니다. 이렇게 물속에 들어가도 되나? 여기? 오! 배관 들어간 거야?
뭔 소리야? 동그라미가 여기 있으니까.
엄청나게 크군요.
오, 완료!
할 일이 많겠어요.
가속을 써서 가연료 제조 공장.
시설은 정지된 상태지만 저 구석에 있는 전쟁 골렘은 온전해 보입니다.
구석에 있는? 저거?
방해만 없다면 어느 정도 시간을 들여 재가동할 수 있을 거예요.
뭐요, 뭐요? 뭐요? 저거요? 아, 나가는 거야? 배관으로 나왔다. 나온 게 아니었어. 다른 데로 간 거였어.
어둠 혈맥의 자원 없이는 골렘을 만들 수 없습니다.
적화장.
이 지점은 대부분 자동화되어 있어요. 단지 수세기 전에 버려졌을 뿐.
빨리 갈게요, 빨리 갈게요. 배관 타고. 어? 여기 아까 들어왔던 곳인데? 다 있나 보구나. 브린테에게 가기? 됐다.
전 기계들을 대변한답니다.
브린테. 군다, 군다가드에 있는 브린테의 집에서 브린, 어, 브린테 집 있어? 여기에 집이 있어? 육십이, 오십, 오십팔. 아, 이건 별로다. 별로예요.
기력을 보충하고. 자, 내려가봐. 풀. 지금 와이번 탄 것도 아니고 자율주행이라 풀을 또 그냥 가면 섭하니까 풀, 풀 조금.
몇 가지 생각한 게 있어요. 시작하죠.
지령인가요? 대화 우리가 아는 정보를 간략하게 중요한 것만 알려드릴게요.
골렘 공장 집기.
들을 준비는 되셨나요?
골렘 공장. 골렘만?
온전한 전쟁 골렘이 있다고 했죠? 다시 가동하면 큰 기계복을 입은 고블린을 처리할 수 있을 거예요.
골렘 작업장에 전력을 공급하려면 수력 작업장을 어둠 혈맥의 재료 없이는 전쟁 골렘을 만들 수 없습니다.
수력 작업장. 채굴 지점.
지지의 전...
저랑 지지는 수력 작업장으로 갈게요. 가서 봬요, 용사님.
어, 귀용. 아, 이거 아닌데? 여기 있다.
제대로 해보자고요.
정비 작업을 하러 갑니다.
눈 조심하세요. 그것도 나쁘진 않죠.
오? 골렘 고치러 가는 거야?
연장은 가져오셨겠. 제가 기계와 교감할 동안 뒤를 봐주세요, 용사님.
쿨다스. 뒤를, 뒤를? 어? 어디? 어디? 발바닥 좀 하고. 대변자 지켜달래. 풍션. 갈비 좀 먹어야겠다.
공세사. 이걸 이십 번을 하라는 거지? 이십 번이면은 꽤 긴데?
수리할 시간이군요. 제가 기계와 교감할 동안 뒤를 봐주세요, 용사님.
계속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다섯 번에 한 칸이야? 오십, 십오, 이십? 가로막아 여기? 지직지직. 전기 충전되고 있습니다. 이거 내가 부셔도 되나? 부셔도 되나 보다 이거. 부시라고 있는 건가 봐. 또? 또 부셔? 별일 없니? 아, 이거부터 해야 되는데. 쿨이 돌아왔다. 쿨 다스님이 뭐 금방 죽진 않을 거야. 재장전 못하라고 만들진 않았을 텐데.
두 번째, 이번
힐 줄 수 있나? 회복. 어, 줄 수 있네?
수정탑. 힐 좀 드려야겠다, 진짜.
수리할 시간이.
힐 줘도 힐이 들어가는 스타일이 아니야.
연장은 가져오셨겠지요. 제가 기계와 교감할 동안 뒤를 봐주세요, 용사님.
발바닥? 치료 도구? 이것도 힐 주나 보네. 십일. 이것도 깨야지. 아, 힐 주는 거였어? 바닥에 포션 같은 거 있던데. 너무 길어요.
두 번째, 한 번 벤다.
자폭한대, 자폭. 힐. 자폭하고 난리 났다. 이건 또 막아야 되잖아. 어, 힐.
제대로 해보. 제가 기계와 교감할 동안 뒤를 봐주세요, 용사님.
됐습니다. 이게 쉬는 시간을 주는 이유가 있구나. 기니까. 다섯, 다섯 번 하고 계속 할 거냐 그러고 고기가 쉬는 타임이구만. 힐. 시나리오에 있는 체력이었던 거야. 만피가 되셨어. 정해져 있던 체력이었던 거지. 이거 막고 있는데 네가 좀 오면 좋잖아. 어? 이거 뭐지? 시던 갔다 왔나요? 시던 안 갔는데? 시던 아직 안 갔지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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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개나 있어가지고. 오메메메, 오메메메. 누구, 음이, 힐. 아니요, 아니요. 아, 뭐야! 아! 차단 로봇. 아! 이리 나오면 안 되겠니, 얘들아? 치료 로봇 요것들 터서 안 움직여? 내가 들어가야겠구나. 이렇게 불곰을 만들고 싶은 거구나, 니네가. 십구. 골렘. 돌진한다고? 어?
왜 이렇게 박스가 헐렁거려? 아무것도 안 나오는데? <gasps> 이걸 다 주는 거야? 이렇게 많이? 우와! 뭔가 되게 오래 길게 했더니 되게 많이 준다.
수리할 시간이군요.
아, 여기 또 들어가는 거야? 그럴 리가.
톱니바퀴를 멈추지 마세요.
안 가요. 안 가고 싶어. 음, 여기? 요 밑에 물음표가 있는데? 내려가봐. 여기? 어, 여기 있다.
더, 더 많이 찾아올게.
구르고 굴러.
이건 쓰레기 아니야.
발짝 이빨. 갈짝 갈짝.
보물이야.
한번 열어보자.
까탈스러운 녀석.
우와! 장신구네? 와, 장신구 받았다. 오백구십이네, 이거는? 그러면 내가 금고깡에서 장신구 안 받고 모자 받길 잘했네.
어디서 구했는지 묻지 마.
<laughs>
더 반짝이는 것들을 가져와.
약병을 들이켠 후 승천하여 강력한 형상을 취한다. 민첩이 증가하고 모든 능력치가 육백칠십오. 이거 사용효과인데? 이거 올려놔? 써보게? 형상이 변하고 그 한번 해볼까? 어머! 잉? 이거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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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이, 이테키? 이테키로 변하는 거너, 변하는 거네. 이테키잖아. 와, 꼭 무슨 그거 같아. 한혜진. 한혜진 같아. 음, 이건 뭐야? 마력술사 바시, 바시린.
바시린? 우체통이 이건 아니고 우체통... 아, 요거 우체통이지? 잃어버린 아이템? 뭐, 뭘 잃어버렸다는 거야? 왜 이래? 뭘 잃어버렸을까?